여러분 안녕하세요, 칠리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브이로그 스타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2달 전에 요 김치 양념을 엄마한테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사 먹기만 하지 담궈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사실 저희 엄마는 일 많이 할 줄 알아봐야 나중에 더 많은 일만 한다 이런 모토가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별로 안 시키셨어요. 도와달란 말씀도 안 하시고. 그래서 약간 불효자지만 곱게 자란 <laughs> 제가 오늘 처음으로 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생각한 거는 깍두기 하나, 그 다음에 요걸로 오이김치를 한번 담그고 알배추 물김치, 처음 담궈보는 주제에 지금 3가지 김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은 요 두 가지는 양념이 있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감히 한번 오늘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좀 이따가 만나요. 그래서 제가 방금 장을 보러 갔다 왔는데 이제 어떤 재료들을 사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물김치 담을 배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이 깍두기 할 거 오이인데, 한국 같은 그런 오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 영국 오이라고 돼 있는 거 샀고, 그리고 부추, 그 다음에 생강, 깍두기 담글 무를 사왔어요. 오늘은 제가 너무 할 일이 많아서 저의 선배님이신 안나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목소리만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열심히 한번 서포트를 해볼게요.
시작해보려고 하고 안나 씨가 저를 도와서 진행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러면 첫 단계가 뭐죠?
배추를 씻어가지고, 씻어야 되나요?
배추를 당연히 씻어야 되지 <laughs> 않을까요?
아니, <laughs> 아, 네. 그래서 근데 이게 배추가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네요.
이게 풀이 다 죽어가지고 나중에 숨이 다 죽을 예정입니다.
아, 그런가요? 오늘 정말 솔직히 이 지금 촬영해주시는 안나 씨가 저의 장금이거든요, 장금이.
강장금입니다.
<laughs> 저는 맨날 먹고 맛있구나 하는 그 임금이고, <laughs> 지금 저만 이렇게 어두운 건 <laughs> 맞죠?
맞아요. 하필
지금 너무 어두워가지고 약간 좀 답답하거든요. 이제 제가 배운 거로는 배추를 겹겹이 쌓아가지고,
썰어주시면 됩니다.
반을 먼저 가르고, 그 다음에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래야지 숟가락에 딱 떴을 때 늘어지지 않고, 그죠?
맞아요.
일단은 배추를 승질이 급하기 때문에 <laughs> 승질이 급해.
그쵸. <laughs> 저희는 둘 다 굉장히 성질이 급한 한국인이기 때문에.
승질이 급하기 때문에 1타로 막 쌍피보다 말고 더 많이. 그래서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썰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이게 절여지면 또 크기가 이제 작아지고 하니까.
과학적인 의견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과연 과학적인 의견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요리는 과학입니다. 요리는 과학이에요.
특히 김치 이거 발효의 과학 아닙니까? 어?
그런데 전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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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질문 좀 드려도 되나요?
네, 네, 네.
왜 하필 김치인가요?
어머니가 이 김치 양념을 보내주셨는데,
우리 어머님의 협조로 인하여.
김치 담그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사 먹기도 약간 좀 비싸고, 그래서 김치 안 먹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근데 엄마가 이제 이거 보내주셨으니까 그 김에 한번 이제 해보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이거 했다가 망하면은 푸드 웨이스트 될 수 있다는 거.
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따가 소금 뿌릴 때 제가 알기로는 배추 넣고 소금 뿌리고 배추 넣고 소금 뿌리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네. 소금을 이렇게 뿌리고 한번 휘적, 네네.
섞으면 되나요?
저희 엄마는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네.
저는 곱게 자라기도 했지만 불효자식이어갖고 엄마가 하실 때 도와드리지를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이렇게 도와드리고 싶은데 제 엄마가 옆에서 말리세요. 사고를 친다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가보지도 않았어요. 안나 씨랑 다르게. 허리가 아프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구등신이셔가지고.
너 괜찮니? 아, <laughs> 등신 아닙니다. 자, 이제 무를 손질해 볼 건데 우선은 껍질을 벗기고, 원래 깍두기 할 때 껍데기 벗기는 건가?
그럼요. 안 벗기나요? 저도 잘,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벗겨서 해봅시다.
네.
벗기나 안 벗기나 똑같지 않을까?
그렇죠.
무인데, 그죠? 이 정도면 되겠죠?
합격.
이렇게 넣고, 이거 좀 바깥에 모양 이상한 애들을 얇게 썰어가지고 물김치용으로 자, 대충 썰어서, 와, 이거 버무릴 수 있나?
한번,
제 생각에는 다시 한번 어떤 솔루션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인터넷에 보니까 오이 깍두기라고 해가지고 한 입 크기로 잘 썰어가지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해볼 거고, 잠깐만, 이것도 닦아야지.
자, 오이도 한번 씻어 올까요? 모든 요리의 기본은 씻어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저 오해하지 마세요. 저 원래 청결한 사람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오이를 제가 잘랐고요. 요거를 숟가락으로 가운데를 파서,
자꾸 웃기지 마세요.
아, 지금 괜히 한다고 했나 지금, 그런 생각 드는데,
평소에 웃기고 싶으신 개그 욕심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좀 있는데.
상당합니다.
상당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상당합니다.
네.
특히 제 말에 많이 웃어주시는 분들은 제가 엄청 열심히 노력합니다.
이번에 씨가 있는 상태로 한번 해서 맛을 보고 너무 물이 많이 생긴다고 하면 다음에는 더 이렇게 완벽하게 제거를 하면 되지 않을까.
네. 안 됩니다. 다음은 없어요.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입니까?
다음부터는 김치를 안 담그기로 지금 막 배추 썰 때 이미 다짐을 했어요.
이미
김치는 사 먹는다, 아니면은 엄마가 해주는 걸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무랑 배추를 먼저 절인 다음에 얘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게 너무 꽉 차서 제가 버무릴 수가 없어서 이 반을 던 다음에 소금을 뿌리고 다시 덮는 걸로 할게요. 그냥 굵은 소금 한국 거 사면 되는데 얘도 굵어서,
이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하겠습니다. 지금 소금 뿌리고 이렇게 좀 버무려주고 얹이고, 이번에는 무를 해보겠습니다. 무는 제가 직접 할 게 아니라 엄마가 보내주신 이걸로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이제 설명서에 깍두기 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념, 이 양념에다 묻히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갖고, 오!
어머.
와, 이거 신기하네.
우와, 신기하다.
여기 이 양념에다가 그냥, 예.
고춧가루.
여기 써있네. 절일 필요 없이 김치 끝. 그리고 비벼, 비벼. 너무 궁금해요, 지금. 왜냐면 향기가
약간 마늘 향이 많이 나요.
약간 저는 샐러리 향이 나는데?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마늘이에요.
아, 그래요? 역시.
마늘이랑 젓갈이 섞인 향인데?
역시 장금이가 홍시가 홍시라고 했으면 홍시 맛이 나서 홍시입니다.
아니, 이게 자꾸 개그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김치나 만드?
네네네, 김치나 만들어주세요. 저 지금 너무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추랑 이거 무랑 절였으니까 오이를 마저 마무리하고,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이렇게 절이고 있으니까 약간 되게 뭔가 된 느낌?
뭐가 된 느낌이죠?
그런 거 알죠? 내가 너무 멋있는 거야. <laughs> 소금을 이렇게 막 이렇게 뿌리고 막 그런 모습이 너무 멋있는 거야. 그리고 야, 이번에는 이거 나 이번 편 너무 걱정돼요, 사실. 너무 너무 오버한 것 같아서 지금.
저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절이기까지 끝났습니다. 지금 절이기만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 물김치에 들어갈 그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얘를 저어줍니다. 이제 여기다가 고춧가루만 넣고 잘 버무린 다음에 마무리하면 끝이거든요. 큰 걸로 한 6스푼 정도?
네.
고춧가루 6스푼 넣으니까 진짜 김치 됐네.
저.
지금 깍두기 같아요.
왜요?
저는 좀 단 것 같아요.
좀 단 거 같아요?
그럼 뭘 넣어야 되지?
좀 단 거 같으면 사실은 여기다가 이제 멸치 액젓이 있으면 네, 피쉬 소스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피쉬 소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살짝. 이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아직 안 익은 맛이지 언니.
맞는데 이게 뭔 맛이지? 소금. 소금 넣고 모르겠는데 대충 됐다고 합시다. 우리 여기서 끝내요. 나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어차피 내가 응? 빨리 끝내는 게 답이에요. 그래서 오이김치 바로 하겠습니다. 오이를 건지고 부추 넣어주고 엄마가 보내준 요 양념이랑 고춧가루를 넣고 또 5분을 불렸어야 되는 거네. 자, 이제 이 대충 5분 지난 것 같으니까 <laughs> 이거 때려 넣고 마무리합시다. 저 지금 빨리 끝내고 집에 가고 싶거든요. 아니, 이미 집이지만 <laughs> 빨리 끝내고 쉬고 싶어요. 꽤 그럴싸한데? 그죠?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다고 하고 싶은데? <laughs> 이 정도면 됐다고 하고 싶은데 약간 좀 더 비벼보고 된 것 같은데?
맛있어 보여요.
그죠? 이제 한번 여기서 맛을 볼게요.
네.
뭐지, 이건데? 제가 오이김치 맛을 잊어버린 건가요? 자, 안나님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저기 회의를 한 결과 <laughs> 설탕을 넣어야 된다는 의견이 나왔어요. 그래서 설탕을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네.
아이고, 어떡해. 너무 단데?
저희 어떡하죠? 제가 한번 맛볼게요. 아까도 훨씬 나은데?
아, 그러네. 아까 제가 설탕 있는 부분을 먹었나봐요. 설탕 묻은 부분. 근데 설탕이 녹으면 괜찮아지겠죠? 그러면 이것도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됐고, 이제 요거 배추를 건져서 여기다 담고 아까 만든 양념 물이랑 섞어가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배추가 아주 잘 절여졌어요. 썰어놓은 부추, 칠리 플레이크, 말린 고추, 홍고추를 좀 넣을게요. 숟가락으로 떠서 맛을 볼게요.
이게 뭔가 시원한 것 같으면서도 시원한 것 같지 않고 그 약간 그런 맛? 근데 이게 물김치 맛이 나요. 신기하게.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네네. 저 너무 궁금해요. 제가 봤을 땐 익으면 맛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뚜껑 닫는 기념식이 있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 칠리 30년 인생 처음으로 만든 이 물김치. 자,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웃겨요.
네! 여러분. <laughs> 정말 정말 피곤하고요. 지금 한 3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 요 물김치, 깍두기, 오이김치 이렇게 담궜고요. 오늘 도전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오, 성공!
일주일 정도 지나서 먹어보면은 알겠지만 그때까지는 잘 성공한 걸로 믿고, 그럼 여러분 다음 챌린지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